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 구구입니다 아직 뭐 시즌 완전 초반이죠. 하지만 어쨌든, 현재 16승 9패로 텍사스랑 공동 1위에요. 알서부. 장비도 개인 성적은 지금 굉장히 좋은데, 어쨌든 지난번 방송에서는 조금 주춤했고요. 오늘 좀 어떻게 장비가 성적을 거둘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오늘의 이제 중요한 점은 요세 번이나 같은 디비전 팀들이랑 지금 잡혀있거든요. 그것도 연속으로. 자 오늘 첫번째 시리즈는 알동부의 강자 펜파베입니다 물론 뭐 우리 오클랜드보다는 성적 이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강팀은 강팀이죠 자, 오늘 첫 경기부터 게, 아 오늘 첫경기부터 쉽지 않은게 제가 굉장히 까다로워하는 쉐인 맥클라나한 그것도 또 장비 가 좌타져여가지고 쉽지 않은 첫경기가 될것 같습니다 자, 이사 조자없이 첫번째 타서 안나갔어 소그 이야 오아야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는데 음. 공이 어딨어 아 이제 떨어지는 거야 공이 천재 솔로포 그거 아닌가? 케이 <laughs> 맥클라나 첫 타석부터 굉장히 느낌이 <laughs> 좋습니다 지금 <아니구나>? 시즌 11호고요 <laughs> 바비 오어 뭐야? 아달베르트 몬데시 투런 나이스. 자, 제프리 스팅스 일단 잘 막고 있고 또 투런 나이스. 오클레도타선이맥클나한 상대로 홈런 세 방. 5득점 올리고 있습니다. 야, 또 치자. 아. 아, 잘 쳤는데 이거. 제프리 스팅스는 오늘도 5이닝 1실점 잘 던지고 있고요. 아, 6이닝 1실점 나이스. 자, 이제 9회만 막으면 된다. 마지막 9회. 어, 왜 그래? 어, 뭐하냐? <laughs> 어, 뭐야. <laughs> 이번 시즌 마무리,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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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나오네? 잭, 잭슨이랑, 지난 시즌 마무리, 샘 몰이랑, 둘이 합작으로 지금, 경기를 말아먹었구요. 1차전 너무 충격이 큰데요? 6대5 패배를 합니다. 자, 2차전 갑시다. 맥클라난 지나니까 이제 라스무슨이 나오고, 자, 오늘은 템파베이가 한 점을 먼저 냈고, 어디까지 아3 3 3야 이거 혹시 아니야? 이거 아닌가? <laughs> 공점 솔로 <laughs> 야한 명은 좀딴 데서 백업을 하고 있어야지 둘다 공을 따라다니 뭐라니왜주들이 인사이드 파코논이 당비한테 나올 줄은 몰랐지 템파베이가 또한 점을 냈고 당비 동점 솔로포 치고나서 아직 스코어는 2대1이 됐구요 야야 이번에는 그냥 넘겨 연타서 연타서 동점포 보신 적 있습니까? 고갱이 떨구는 라스부세 아 2대2가 되구요 스무스 선공이 치기가 어려웠었는데. 이좌타다라고그랬죠나 역전까지 나이스. 아 이거 바로 넣자. 아 이거 역전 또 당했어. 자, 오늘 멀티 홈런 경기인데 팀이 지고 있어 가지고 지금 이게 어쩌면 좋을까요, 이거를? 아닌데. 아, 그1차선 그러니까 지고 나서 지금 몸에서 열이 뻗치는데 열이 가라앉질 않네, 지금. 어, 한점 찬데? 아. 자, 시작하자마자 1, 2차전을 다 내주고요. 두 경기 다 지금 역전패를 당했다는 거. 자, 얘네 3차전 선발이 제게 풀린첫 타서 1, 4, 1, 로 이그, 1, 2루 가. 나이스. 오, 3, 오, 아, 이거 1로 갔어야 되나? 자, 세스 브라운. 어! 아. 아 3루 정면 1사 1삼루에서 점수를 못내고 또 끝났습니다 자 세번째 타서 2사 주자 없습니다 야 완전 실추가 들어왔는데 이게 잡혀 자이 경기는 7회까지 왔구요 스코어는 6대2 넉점차 2사 3루 득점권이구요 야 야, 득점권에서 하나 했다. 이거 2로갈수 있는 거 아닌가? 인간적으로? 그렇지. 야, 이제 석 점차. 한파베이 3연전 모든 경기에서 타점을 올리고 있는데. 중요한 건 오클랜드 승리가 하나도 없다는 거. 야, 이거. 코치가 돌리긴 했는데. 어, 들어온다. 오, 두 점차 경기. 야, 이거 경기 아직 모른다. 아, 다시 석 점차. 방송 시작하자마자. 템파베이 만나서 3연전 스윕을 당합니다 장비는 잘했는데 애매하게 잘했어 더 미친듯이 잘해야 되는데 자 이제 오늘부터는 우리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팀들이랑만 구현전이 쭉 시작이 되고요 첫 번째 상대가 LA에인젤스 오타니가 샌디에고로 떠나버린 에인젤스를 상대합니다 자 오늘 장비 차례가 오기 전에 한 점을 먼저 뽑는 대단한 오클랜드 파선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오 나이스 우리 추가점 3대0 풍방에 아. 동점이 되네 3런 맞아가지고 아 3대3이 됐고요 아 물쏘 아아 폐야자 이렇게 역전까지 아, 3대5로 이긴다고 좋아했더니 5실점을 하면서 경기가 바로 뒤집혔고요 이야 나이스 이제 한점차 경기. 지난번 방송에서는 홈런을 치면 다 쓰리 런이었는데 오늘은 또 대부분 솔로 포네요 오늘 시작하고 4경기만에 홈런 4개째. 오클랜드 타선이 어떻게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야, 7회 초 선두 타자고요. 오이야 나이스. 선두 타자 추루 성공. 제이크 프렐리. 아직도 그래도 고타율 유지하고 있어요. 3알 2푼. 오, 안 타다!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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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무사일리로. 아, 서니 포텐베리. 아이고, 삼진. 다음. 아달르토 몬데시. 3년 전, 주모코의 앞길을 막았던. 헨자스 시티의 그 유격수. 여기서 삼진을 당하고 있네요. 2, 4, 1, 2로. 야, 진짜. 믿어요. 보우만 씨. 제발. 한 번만. 이야, 나이스. 야, 이거 못 들어갔지. <laughs> 이거 들어갔으면 무조건 아웃이었겠지? 리플레이 한번 봅시다. 후바운드로 잡은, 딱 잡은 시점의 장비 위치. 탑루까지 두 발, 세발 남은 상태. 이거 뛰었으면 그냥 무조건 아웃이죠? 특급신인, 잭 갤러프가 나왔고, 이사 말로. 제발, 우리 개막 2차전 때 끝내기. 그때를 생각, 어디까지? 어디? 오... <laughs> 야, 이것이 오클랜드의 신인이다. <laughs> 와... 얘 시즌4? 호구요 역전 말로또 아니, 얘가 지금 신인왕 순위에도 올라가 있더라고. 지난번에 확인해보니까... 야, 순식간에 경기 10대6이 됐습니다. 아, 근데 후지나미를 왜 자꾸 내보내서 이렇게 위기를 만들지? 어 바꾸지도 않어 얘는. 이유가 뭡니까? 일루. 아 장비 수비 좋았다리. 이제 8회 초. 이야 이거 이게 왜? 오 이거 야 안타다. <laughs> 이글스 잡는 줄 알았어. 자 오늘 3만타 경기. 자 오랜만에 도루사인이 나왔습니다. 어째? 도루. 오 뭐야 이렇게 여유가 있을수가 어, 시즌 3호도로 성공 아, 우리가 이제 두번 수비를 해야 되는데 자, 마지막 9회 트라우프한테 홈런 하나 맞고 마무리 올라와서 나이스 자 이제 연패를 이렇게 끊어내고 자, 같은 지구에서 지금 다 따라잡혔던 에인절스 상대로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자 2차전 갑니다 반경기까지 쫓아왔던 에인젤스인데, 이제 1.5경기 차이가 됐죠? 텍사스가 어떻게 하고 있을지가 너무 궁금한데. 아, 역시 에인젤스의 이 좌완 선발들이 또 우루우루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디트머스. 아, 에인젤스가 한점 먼저 뽑았는데, 아, 141로 여기서 큰거한 방이면 역전이죠? 아유, 이 자식아. 어, 3루 간다, 3루 간다. 나이스! 중전 한타 치고 나가면서, 1 4 1사무 찬스. 나 적어도 동점은 만들자, 진짜. 제이크 프렐리아. 삼진은 아니구나, 적어도. 어, 뭐, 달려? 달려 오케이. 오, 야, 삼로못 가고. 굉장히 애매한 타구를 쳤는데, 동점 타가 됐습니다. 1대1. 야, 우리 포수, 앤서니 포텐베리. 자, 볼렛 골라 나가면서 이제 말로. 야, 몬데시 잘해야지, 짜너 뭐야? 아, 반려. 야, 이거 되겠지 설마. 나이스. 역전득점. 야, 우리 점수를 더. 더. 야, 왜못내 점수를? 강백그 솔로인가? 아니 전수를왜 못내지 저게? 2루타를 섞어서 안타를 3방을 쳤는데 홈에 아무도 못들어와 너무 충격적이다 아이데 고의사구 또 강백표 동종 솔로포 때문에 지금 2대2가 됐고 장비는 고의사구로 1루를 채우면서 7회초에 1사 1루 찬스 제이크 프렐리 아이고 삼진 파웃 나루킹 삼진 아 오늘 경기 이겨 아우 역전당했어 야구해 아무나 출루해라 아무나 출루해 그렇지 아방 대2로 뒤집어진 경기 구회 투아웃 주자 2루 백큐 안녕 큰거한 한 방이면 역전이고요 작은 거한 방이면 동점입니다 아이 <laughs> 또 고의 사고로 나가고요 부타석 연속이죠 지금 고의 사고가 베이크프레디가 좀 해줘야 되는데 또 노볼 주스라이기 야너 어쩌려고 이래 아 2차전 패배하면서 시리즈 1승 1패가 됐습니다. 마지막 3차전. 야, 얘네 진짜 무슨 장비를 노리고 팀 운영을 하는 것처럼. 어쩜 3년 전에 헌발투에서 3명이 다좌원이 나올 수가 있죠. 어떠냐 이놈아. 궁절한다. 이사 일론데 오늘 누구이또 제이크 프렐리아? 어? 풀카운트였어 아, 어차피 내야 플라이다 어, 에인젤수 누군가한테 3런을 한방 으덤 맞았습니다 아 오늘 우리 제프리 스프링스인데 우리 에이스 승리 좀 챙겨줘야 되는데 아, 3대1 스코어가 계속되고 있고 6회초 선호타자 자볼넷 골라나가고 무사 1루 제이크 프레일리 3진 1아웃 말로움논의사황이잭갤로프 5번 타자까지 올라왔어 타순이 쳤는데 병살이니? 야, 약간 Chang. 주자가 있는 상태에서 돌아왔으면 Chang. 했는데 무점 차인데 2사 주자 없는 Chang. 상황 Chang. 후수는 트레이넨으로 바뀌었고요 아! Chang. 아, 너이들왜 그러냐 자꾸 Chang. 야, 이거 큰거한 방이 안, 안 되겠지? Cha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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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어? 어? <laughs> 동점 들어 나온 줄 알았는데.. 아이고 머리야.. 어? 한점 따라갔는데.. 또 이러고 끝이야! 이제 인젤스한테 루징.. 자 오늘 방송 시작하고 1승 5패입니다 오클랜드 너무 처참한 성적인데요? 아, 이게 뭡니까? 근데, 텍사스 레인저스도 오늘 성적이 그냥 그랬나봐. 에인저스가 많이 치고 올라왔고, 우리가 1승 5패 하는 동안, 텍사스는 2승 4패. 큰 차이가 안 납니다. 1위부터 4위까지 승차가 1.5경기 차이. 아, 이렇게 혼전인 와중에, 다음 3연전이 이제, 텍사스 상대 3연전이구요. 아, 가봅시다. 6 경기에서 다섯 번이나 졌는데 이제는 이제 이길 차례겠지. 자 이제 우리 지구 단독 1위로 올라서 텍사스 레인저스 상대 3연전이고요. 그래봤자 양팀 승차는 아직 한 경기 차이밖에 안 납니다. 문제는 폴 블랙본인데 아, 아직 시즌 승리가 없고 이게 이제 작년 시즌부터도 지금 승리가 없는 거거든요. 정말 충격적인 건 장비가 콜업된 이후에 딱1승을 거뒀습니다. 아유 오늘 또왜 이렇게 털려. 알지 않네홀 블랙번이 항상 잘 던지고 승리를 못 챙기는데 오늘은 그냥 못 던지고 질 건가 봐요. 자, 첫 타석 득점권입니다. 아 팔꿈치 맞았어. 자1-4 1-2로 해서 제이크 프렐리. 제이크 프렐리가 오늘 선질을좀 많이 당한다. 아 우리 선전만이라도 좀 따라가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래 말이. 아, 연속 3진. 야, 이건 고의사구보다더 나빠, 이놈들아. 어? 사람 맞춰놓고 그 다음에들 3진 연속으로 잡고, 있어. 자, 우리가 한 점을 따라갔습니다. 3회 말 선두 타자. 아, 이야! 예! 아, 잡혀? 와, 잘 쳤는데. 오, 한점 차까지 따라갔다. 나이스. 자, 5회 말 선두 타자. 여기서 턴도 한 방이면 동점. 이야! 예! 아... 홈런은 다음 기회에 자, 일단 선두타자 출루 성공 뭔데? 아 10경기 연속 안타야? 어 아, 잘했어 잘했어 베이크 프레리아삼진 그만 당하고 이번엔 좀아 병살...씨 어우 미안하다 아 내가 이렇게까지 슬라이딩을 했는데 일루에서 못사네 아이고 알롱뇨 맞았어 야! 야, 갈라쓰지. 야, 이모팀이나 멀티티 치고 하는데 큰 하트 의미는 하트 없는 거것 같아요, 지금. 자, 1차전 9대3 대패를 하트 당하고 하트 조금 더 멀어지는 텍사스. 자, 오늘 우리 선발이 아마 잭 라이터가 나올 텐데. 친정팀 상대로 잘 던질 수 있겠지? 얘가 텍사스 유망주였거든요. 아 1회부터 2실점 지금 우리 타선이 잭 플레이어티한테 안타를 잘못 뽑아내고 있는데 야, 무사 1루 찬스가 왔습니다 장비 오늘 안타 없고요 큰거한 방이면 역전이요 이야 아... 장착 안 나온다 자 무사 1루인데 우리 이거 동점이라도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쳤어 아... 병살... 병사... 오! 1루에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자, 1사 1, 3루에서. 과연 점수를못내요 이제 마지막 찬스라고 할 상황이 왔는데, 8회 말이고요. 무사 2루 한 점차. 안타 하나면 2루 주자 발도 웬만큼 빨라 가지고 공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국점권 타율 4할입니다, 장비. 나이스. 가자 이루 가자, 2루 가자, 2루 가자. 장비도 2루 가자. 여유 여유. 2대2 동점, 나이스. 아우, 이즌 11번째 이루타고요 무사 이루다. 역전까지 가야 된다, 우리. 프렐리아, 탐진 그만 당하고. 그래, 질루타, 나이스. 네. 1사 3루. 5번 누구니? 세스 브라운. 촛! 아, 돌아와. 2사 3루가 되고. 자, 우리 신인, 잭깰로프 번트? 누가 그런거 하래? 감독이 시켰니? 아 이게 뭐야 2사 3에서 번트를 왜대자 일단 9회 잘 막았고 9회 말 우리 공격 아자오 10회 초 막았고요 자 이제 승부치기 10회 말이 왔고 10회 말 선두타자입니다 장비 승부치기 상황이라 2루에 역시 주자 나가있고요 끝내기 한번 성공시킨 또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시즌 초반에 야 아무리 못 치겠어도 진짜 이루 주자를 상루까지는 보내야 돼. 야 아우 됐다 됐다. 일단 진루타야 제발. 프렐리야. 오 나이스. 끝내기 <laughs> 희생 플라이. 제이크 프렐리 한건 했다 그래도. 야 이렇게 2차전 승리. 야 위닝 가자 위닝. 이 느낌 그대로. 시리즈 1승 1패 됐고 마지막 3차전 아, 우리 노이트도 기록했던 조던 라일스 올 시즌 성적 굉장히 좋고요 지금 WHIP가 0점대 아, 우리 주전 포수 포텐베리가 솔로포 넘기면서 1대0 앞서가고요 왔다아 일루타니? <laughs> 아니 오늘 방송 초반에 홈런 4방 네 몰아치고 그 뒤로는 장타가 잘 안나오네 이거 아니 연속 안타기 록이 문제가 아니고요 1루타가 지금 영양가가 없어 뭐야 아여기까지아조단라이스 오늘 잘 던진다 느낌 좋아 야 이거 두점 차를 어 6회도 삼자범퇴로 막았고 나이스 7회도 삼자범퇴로 막았고 나이스 조단라이스 왜 이렇게 잘하는 걸까요? 무섭게 8에도 삼자범퇴로 막았어 6, 7, 8회를 삼자범퇴로 막았어 장비야 인간적으로 좀 우리 선발 좀 도와주자 이야 이야 아 뭐하냐 어우 조단라이스 네가 오클랜드를 구했다 야, 우리 4선발 조단라이스가 오늘 또 완봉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 노이트 경기에 이어서 3차전을 승리를 하면서 그러면 텍사스한테 위닝이고 지구 1위 텍사스랑 승패가 이제 같아졌어요 다시 오클랜드. 야 이게 오클랜드랑 텍사스랑 주춤주춤하는 사이에 에인절스가 미친듯이 지금 치고 올라가가지고 5연승이고요 얘네 지구 1위로 올라섰습니다 에인절스가 정신을 차리고 이제 다시 에인절스를 따라잡아보자. 요번 서전은 우리 서부지구 현재 최하위를 달리고 있는 시애틀 상대입니다. 야, 시애틀이 석점을 먼저 뽑았고요. 하회 무사일루. 어, 야왜 이렇게 어렵니 너? 야 풀카운트. 아, <laughs> 야 지난 경기부터 해가지고 지금 3진 다섯 개째인데 아, 한점 차로 따라붙은 경기. 6회말 선두타자. 오늘 안타가 없고. 삼진만 두개를 먹었는데 아니? 갔다갔다 갔다갔다 아씨 갔다. 드디어 약간 눈에다 위로해주려고 그런거지 그렇게 잘 때리지 않았겠요 지금 일경기만에 홈런 하나가 넘어갑니다 시즌 15호 오늘 뭔가 치는 홈런들이 동점 솔로프가 되게 많네 3대3이 됐고요야 이경기를 이겨야되는데 근데 문제는 아, 음. 후지남이 나와서 또 털려. 아, 쟤왜 자꾸 나와? 자, 우리 마지막 9회말혼자 범퇴 연장가구요. 한점 줬고. 다음번에 장비 타석이 오면, 흥도 한 방이면 끝내기가 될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시애틀 마무리가 안그레스 무늬주라는 거지. 아, 역시 예상대로 무늬주가 올라왔구요. 아, 안타 하나 면동점 10회만. 흥도 한 방이면, 끝내기, 투런 음, 초구볼, 구다이. 야 아! 늦어! 오, 구다이. 투발원 스트라이. 오, 수리버 원 스트라이. 이야! 어우, 뭐야. 야, 풀 카운스. 이야! 아... 안 가? 아... 이누즈 아마 3루까지 보냈는데, 아, 이거 점수 낼수 있니? 얘들아? 오, 희생플라이. 다시 동점. 1 1회로 넘어갔고. 아이고, 12회 우리 점수를못냈어 결국에 패배. 자, 1차전을 이렇게 내줍니다. 자, 시애틀 상대 2차전 갑니다. 자, 시애틀이 석점을 먼저 뽑았고요잘 쳤는데. 발락수지. 자, 2루까지만, 2루까지만. 자, 어떻게 이거 따라붙는 점수가좀 빨리 나와줘야 될것 같은데요. 지금 4회 말인데. 베이크 프렐리? 쳤어. 아, 아 일단 장미는 3루까지 갔고, 자 우리 특급 신인 제이 갤로프. 오, 나이스. 오, <laughs> 어, 얘 진짜 잘하네. 오, 어? 한점 따라붙습니다. 그래도 장비 이루타가 헛되지 않았구나. 자세 명. 빠 잠깐만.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오늘 첫 번째 만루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2사만루 2점 차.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자 초구 음, 볼. 음 초볼. 하나만 와라. 이야 나이스. 1-2반 뽑았고. 야 이루 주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충분하다. 공격 2차점 적시타. 자2-4 1-2로 찬스가 이어지고요. 자 이제 제이크 프렐리아 네가 해줘야 되는데. 자볼넷 고르면서 말루 이러면 우리 특급신인 잭갤로프가한번더 나오는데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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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아 5대3 7대3 망했네요 또 실점을 많이 했습니다 장비 타석 돌아오는 동안에 1대3까지 벌어졌고요 자, 다시 한번 장타 하나 추가 오늘 3안타 경기인데 썩 기분이 좋지 않은 3안타 경기 이루 어, 땅볼때 득점까지는 성공해서 이제 석점 차 자 결국엔 뭐 그대로 2차전도 패배. 우리 지구 꼴찌 팀인 시애틀한테도 지금 루징이 확정이고요. 자, 시애틀 상대 마지막 3차전 갑니다. 자, 절대 수입은 당하지 말자. 홀 블랙본 제발 오늘 오늘 시즌 첫승 해라 제발. 자 드디어 장비는 4할타율이 됐습니다. 야 중전 한타 그렇지. 아슬아슬했다야. 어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불펜이 없어. 그냥. 야, 오늘 영상이 굉장히 슬픈 영상이 될것 같아요, 느낌에. 야, 진짜 쓸데없는 홈런이다이홈런에서 어떤 의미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오클랜드 팬들을 위한 서비스 정도? 직관 팬들을 위한 자 어이구 9회 2사인데 마무리 타자로 나왔어요 이야, 나이스 퍼펙트 발라스야 이거 일루 주자가 못 들어오나? 들어오나? 들어온다 나이스 2타점 접시타 9구 승부 끝에 아이고 힘들어 아, 하지만 역시 이 승부를 뒤집기에는 역부족인 점수에요 지금 아, 지구 최하위였던 시애틀한테 원조 최하위팀 오클랜드 3연전 스윕을 당합니다 이 3연전으로 뭔가 이 정규 시즌의 어떤 경쟁력을 크게 잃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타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이 스윕은 자 오늘은 약간 이렇게 우울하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12경기를 했는데요 몇 경기를 이겼을까요? 오늘 3 경기 이겼습니다, 3 경기. 12경기에서 3승 9패. 그래서 그 벌어놨던 승패 마진을 오늘 거의 다 까먹었고, 지구 1위에서, 어, 순식간에 지구 4등까지 떨어졌는데, 사실 지구 꼴찌랑도 반 경기 차이 밖에 안 나고, 지금 아메리칸이 그 서부 지구 팀들이 다 5할이 넘어가는 승률을 기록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치열합니다. 또 지구 1위는 에인절스로, 어, 1위 자리가 완전히 바뀌었구요. 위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장비가 타격이 그래도 다시 조금 괜찮아진 것 같다는 오늘 12경기 치렀고 홈런 6방 16홈런에 48타점 치고 있고요 타율도 3할 8품까지 떨어졌던거를 지금 4할 9위까지 다시 4할대로 끌어올렸고 OPS도 많이 올라갔고 오늘 이제 좀 팀이 많이 거꾸러졌지만 그래도 아직 시즌 초반이니까 희망을 놓을 단계는 아직 아니고 좀 소소한 재미를 찾아봅시다. 약간 너무 우울할 수가 있으니까 아, 일단 아메리칸리그 4월 이달의 선수 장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번 영상에서 조금 계속 귀여워했던 우리 신인 선수죠, 잭 갤로프. 이달의 신인에 또 뽑혔어요. 오클랜드에서만 지금 이달의 선수, 이달의 신인이 다 뽑혔다는 거. 아, 그리고 역시 아메리칸리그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MVP 1순위 장비고요. 놀라운 거는 강백효과 3순위라는 거. 대충 거의 모든 부분 장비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